저 지금 왜냐면 다 지금 아무가 저한테 너무 배부를 것 같아요.
3층입니다. This is the third floor. 문이 열립니다. The door is opening. 문이 닫힙니다.
You don't have to buy just free. Okay. Card.
3층입니다.
아, 오늘 생일자야. 오! 안녕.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나 어떡해? 일단 아니, 난 일단 구경 좀. 구경해? 네. 아, 어떡해. 예쁘네. 예뻐.
그쪽도 있는데 소변.
있어? 어, 그렇네. 아, 귀여워. 졸업장. 네. 이 학생은 아싸, 나 고등학교 졸업 안 했는데 그럼 고등학교 졸업시켜줬어.
여기 인생의 거 있거든요.
뭐?
뒤에서는 네.
여기? 여기 뭐야? 우와! 뭐야? 어머. 어, 귀여워.
여기 방을
어, 귀여워. 이거 누가 그렸어? 포스터 누가 그렸어?
뒤에 있어.
진짜? 영재 잘 그렸다. 어머. 내 숙제 F라는데?
F 맞잖아.
정답. <laughs> 정답. 우와. 뭐하니?
휴지 줄까?
어?
휴지 줘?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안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알아?
오.
이거 학교에서 진짜 많이 했는데.
누구랑?
응? 친구랑. <laughs> 뭐? 짜잔. <laughs>
사실 좀 불안해서 한 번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
어디 어디?
칠판이 좀 떨어진 적 있었어.
칠판이 떨어질 수가 있어?
맞아요. 떨어졌어요.
아, 이게?
어.
아, 깜짝아. 학교가 떨어진 줄.
그럴 수도 있지.
안 지워, 안 지워.
너무 놀랐어.
<laughs> 안 지워요. 끝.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사진 찍어. 귀여워. 초미녀가 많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저기 안 봤어.
저기?
아, 밑에도 있네, 밑에도.
밑에? 오, 예쁘다. 이게 누구야?
초미녀.
나. <laughs> 오. 대박. <laughs> 이거 아니었어. 쏘리. 아, 귀여워. 나도 무서워.
형한테 잘하는 거 진짜 좋아.
해. <laughs> 다음에 뭐 하지? 직접 그냥.
그냥 직접 사인 해도 돼.
진짜 진짜?
어, 어, 어.
그냥 그거 진짜?
나올 거야, 지금.
어?
나올 거야, 지금.
했어.
어, 좋았어. 고마워.
<laughs> 이제 새롭다. 그러면 넥스트. 여기 여기?
근데 여기서 사진 안 찍어도 돼.
여기? 어, 좋아.
아니, 뭐 셀카 그런 거 본인은 안 찍어도 돼.
좋아. 찍어줘? 어, 좋아. 나 찍어줄 수 있는 사람.
저요.
약사. <laughs>
조금만 뒤로 찍어도 될까요? 근데 나 사진 못 찍는 거.
진짜?
전신 사진.
어, 좋아.
너무 너무 못 찍어. 안 눌려.
고마워. <laughs> 진짜 고치네? 너무 예뻐.
없어?
<laughs> 자기 얼굴 보고 감탄하기. <laughs>
액자 앞에서 똑같은 포즈 해주세요.
오케이. 뭐하지? 다음은? 이건 아무 포즈 없는데? <laughs> 그리고 이거. 그럼 다 사인. 나 이거 <laughs> 다 사인해? 진짜 다 사인해?
해도 돼?
어, 해도 돼.
나는 상관없지.
진짜 다 사인해야지.
지금도 젊어.
작년에도 이뻤는데 올해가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
어, 진짜?
나 폰 바꿨거든. 아, 진짜 너무 잘 나와. 아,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17으로 바뀌었어. 17, 18만 원에서 19만 원, 20만 원.
이렇게 여기도.
나 이때 진짜 볼이 빵빵하지 않아? 이 볼이 진짜 빵빵해.
좁아갖고 어쩔 수가 없구나.
볼 빵빵해. 젖살 안 빠져가지고.
비웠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왜?
아니 아니 아니. 예뻐서. 우리는
아,
거울이 있거든.
어, 좋아. 좋아, 찍자.
안 보도 돼. 좋겠다. 어? 그러시겠어. 이 정도.
여기 나와? 안 나오지 않아? 아니 그냥 거울 정리한다. 아니 거울 자체가 여기 안 나올 것 같다고.
여기 안 나올 거야. 여기 잘릴 거야 아마.
그렇지 않아? 절대 안 나오지.
아,
아니 지금 안 나오고 싶어하는 사람들과 나오고 싶어하는 사람들 사이에 안 나오겠냐고.
아, 이거 산지 얼마 안 돼서 진짜.
아니 같은 거예요. 왜 붙어있어? 같은 모양 아니야?
아니야, 안 나오는 거 같아.
아, 그래? 안 나올 것 같아?
단체 사진은 아마 찍지 않을까?
그렇지.
모르겠어. 작년에 찍었었거든. 작년에는 찍었었는데 모르겠어 이번에.
유키 어딘?
잘 나와?
오케이, 다 같이 찍자.
진짜 큰일 났다.
다 들어가겠지?
야, 우리도 우리 야 같은 생일자 너잖아.
아, 이제 반짝.
<laughs> 이.
조금만 뒤로 가봐.
뒤로?
그 조명 더, 네.
오케이.
너무 밝다.
비 오는 거랑?
잠깐만, 살짝 옆에.
조금 이쪽으로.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아.
<laughs>
잠깐만.
여기?
프라이
<laughs> 오케이.
아이스크림.
한 5분 뒤에 출발해야 돼.
<laughs>
여기 태감이.
대감이. <laughs> 한번 내가 스토리가 있어. 어제 밤에 내가 연습 끝나고 고기를 먹고 싶었어. 그래서 멤버들한테 이제 같이 고기 먹을 사람 이랬는데 멤버들이 아, 오늘은 괜찮아. <laughs> 모두가 이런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먹고 싶었어. 근데 거원 언니가 먼저 아, 유키 내일 생일인데 언니랑 내일 같이 고기 먹으러 갈래? 이랬는데 멤버들이 한 명 한 명씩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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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서 멤버들이랑 오늘 다 같이 고기 먹으러 갈 거야.
귀여워.
<laughs> 회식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나 안 봤어. 나 안 봤어. <laughs> 맞아.
생일 선물 뭐 받았어요?
생일 선물? 나 멤버들이 뭐 사준다 했는데 아직 안 보냈어. <laughs> 뭐 갖고 싶은지 안 보냈어. 나 오늘 뭐 먹을 거야?
추천해줘.
고기.
유키야 생일 축하합니다.
어? 예!
사랑하는 유키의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먼저 찍자 아니면
풀 먼저 하자. 헉, 예뻐. 공주 케이크잖아.
오, 윤혁이 올해 성공.
와우. 야! 소원 빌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공주 케이크.
케이크 내가 해줄게. 아, 오늘 내가 사줄게. 엄마가 돈 후하게 쓰래.
<laughs> 너무 예뻐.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지? 잠깐만, 나도 사진 찍을래. 뭐야 이거 결혼식이야 뭐야? <laughs> 너무 예쁜데? <laughs> 왜 옷을
그거 더 빠르잖아.
맞긴 해. 짜잔.
와, 공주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작년에도 티아라 있었는데 올해도 있어서 좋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고마워.
언니 졸업식인데 저기 칠판 앞에서 단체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진짜. 칠판 앞에서? 좋아. 찍자. 단체 사진? <laughs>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마워. <laughs>
내가 아쉬운 게 국내 지방 공연 못해서 좀 아쉬웠을 텐데 내 편지에 그 국내 지방 관련된 거 적어놨으니까 그거 보면서 많이 좀 달래줘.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맞다. 꼭 페페로데이다. 갑자기 생각났어.
5일 남았구나.
아, 오케이. 너무 고마워 와줘서. ありがとうね. Thank you.
마이 또 떨어졌다 마이.
<laughs> 고마워.
생일 축하해.
에이, 뭐 고마워. 와야지. <laughs> 고마워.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아. <laughs> 고마워. 다들 밥 먹고 고기 먹어. <laughs> 나랑 똑같은 거. <laughs> 고마워.
바이바이.
고마워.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언제나
아, 그런 거였어?
고마워. 나 갈게. 자, 하나, 둘, 셋.
퍼플키스 오래 가자.
유키야 잘 가. 유키 잘 가.
빨리 와 빨리.
공주처럼 인사해주세요.
열어줄 거야. 야, 여기서 같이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우리 엄마도 응원한대. 지훈 내가 응원해. 진짜 응원해.